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344장 545장입니다. 344장 545장입니다. 박수치니 하나님께 찬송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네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 어린 기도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거룩하세 믿음 위에 서서 금강 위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7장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 45절에서 51절입니다. 45절에서 51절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장면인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이렇게 찾아요. 그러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과 늘 교제하고 하나님, 하나님 하고 찾았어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를 손에 들으시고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찾았고, 그러면서 이 음식으로 여기 모인 수천의 사람들과 함께 먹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게 예수님의 그 체질이고 몸에 뱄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보는 이들도 아, 하나님을 항상 찾고 가까이 함이 이게 우리의 복이고 그게 얼마나 복된 삶인지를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삶은 우리가 본받아야 되되 저 삶이 온전하고 완전한 삶이구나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가신 겁니다. 마지막 죽으시는 자리에서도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이제 숨이 넘어가고 죽으시려는 그 상황인데 거기서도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 하나님, 하나님하고 부르시면서 그 십자가에서 마지막 이제 죽음이 다가오는 그 순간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니까 이제 영혼이 떠나셨다. 죽으셨어요. 근데 <clears throat> 51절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성소 휘장이라고 하는 건 예배당의 성전의 구조 중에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는 이런 휘막, 막이지 않습니까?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가 있는데 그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아무나 쉽게 갈 수 없던 시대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죽으시기 전까지예요. 그곳은 특정한 사람이 1년에 한 차례씩 그렇게밖에 못 들어가는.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인데 하나님을 쉽게 만날 수 없던 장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쉽게 만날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소 휘장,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던 모든 담을 하나님이 스스로 허무르신 겁니다. 그러면서 언제든지 아침이든 저녁이든 위기의 때든 평안의 때든 일이 잘 될 때든 안 될 때든 하나님 하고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길이 열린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그 고난, 고통당하신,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시며 흘리시는 그 고난의 눈물, 이게 생각이 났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얼마나 고문이 심하고 고난이 심하고 고통이 심했으면 몇 시간 사이에 이렇게 예수님이 죽으셨을까? 그 고난은 이건 뭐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을 것 같다. 근데 예수님만 고난당하셨을까? 아니다.
하나님도 하늘에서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을 보시면서 함께 고통을, 고난을 느끼시고 함께 눈물 흘리셨을 것 같다 하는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뭐 성경에 하나님이 함께 눈물을 흘리셨다 이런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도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고 하나님도 그 고난을 함께 느끼셨겠다. 예수님도 함께 그 고통의 눈물을 흘리실 때 하나님도 하늘에서 고통의 눈물을 흘리셨겠다. 그러면 왜 이 고난의 길을 가셨고 왜 이 눈물을 흘리셨을까? 그 흘리신 눈물은 무엇일까? 그 흘린 고난, 그 눈물은 바로 그 안엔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내가 이 십자가를 지고 이 고난의 길을 감으로 열리는 그 길, 뭐냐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쉽게 나와서 하나님하고 부르기만 해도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이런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잖아요. 그래서 다른 쪽으로 말하면 내가 사람들을 반드시 구원해내겠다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그 사랑이 이 안에 절절절 흐르고 있음을 느꼈어요. 내가 생명 들여서 사람들이 쉽게 구원받게 해놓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든 그 사람이 종이든 그 사람이 어린아이든 여자이든 높은 사람이든 돈 있는 사람이든 죄를 많이 지었든 죄를 조금 지었든 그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든 그 사람이 아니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외국인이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가 돌아서기만 하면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길을 열어주겠다 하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사람을 한 사람도 죄에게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이런 주님의 그 다짐, 마음이 이 안에서 절절절 흐르고 있음을 볼 수 있었어요. 로마서 8장 볼까요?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32절 32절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통당하시기까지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얼마든지 구조하시고 십자가 지지 않게 하실 수 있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 고통을 당하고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을 겪으실 때 하나님은 내가 십자가 져야 되겠다. 내가 길 열어야 되겠다 하시면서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고난을 당하게 하신 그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시냐? 누구든 그 아들과 함께 하면, 예수님과 함께 하기만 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기만 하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아멘.
이게 하나님이 잡수신 마음이셨어요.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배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합니까? 이게 아들과 함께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그럼 나는 뭐 하면 되느냐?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책임져 주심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응답됐으면 거기서 끝나느냐? 아니에요. 그 다음 응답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그 다음 축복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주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가서 예비하신 상급 받는 그때까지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 이게 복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뭡니까? 예수님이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기쁠 때도 하나님을 찾았고 고난의 때도 하나님을 찾은 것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기도이지 않습니까? 예. 기도는요, 하나님을 찾는 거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기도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은요, 하나님 앞에 나온 시간이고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려고 나를 기다리셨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시간입니다.
아멘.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시간 저와 함께하고 계시고 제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32절 합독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피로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 저희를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 안에 저희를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주시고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방법은 믿음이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셔서 감사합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왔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돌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의 길, 승리의 길, 승리의 길, 형통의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저희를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어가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머리 숙이고 간구한 심령 심령마다 약한 자 강하게 하시고 병든 자 고쳐주시옵시고 저희들의 모든 심령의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감사와 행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에 감겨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적을 모두 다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성숙, 염진이, 강혜선, 강흥수, 강효석, 이성숙, 염진이, 강혜선, 강흥수, 강효석, 이들 이름 부르며 하나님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귀한 영혼들 이름 부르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성숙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예수님의 은혜, 보혈의 능력 아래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축복, 예수님의 피의 권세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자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믿음의 믿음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염진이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주의 보혈 능력을 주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권세 안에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 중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강혜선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하나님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사오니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고 오늘 이기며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살아가는 복된 자, 승리하는 자 만들어 주시옵소서. 강홍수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생명이 저를 구원해 주시 예수님의 피의 권세 아래 모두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강효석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주의 보혈 그 권세 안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예배자로 기도자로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사는 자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들 모두가 주의 보혈을 힘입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그 복을 누리는 자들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나라 위해서, 북한의 믿음의 형제들, 이 땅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다스리시는 그 안에 모든 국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내 삶의 기준을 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온 국민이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대한민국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북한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 오늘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북한 땅에도 예배하는 역사, 하나님께 기도하는 역사, 하나님이 주시는 복받는 간증들이 북한 땅에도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 목사님들, 파송하신 선교사님들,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응답하시고 예배하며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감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 축복해 주시오니 인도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높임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만 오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모든 국민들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모두 힘입고 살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만들어 주시옵소서. 북한에 있는 믿음의 형제 오늘도 보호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저들을 인하여 땅 모든 인들에게 오늘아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이런 역사가 강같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 목회자들, 파송하신 선교사들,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오니 저들을 통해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어마어마하신 약속을 완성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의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이들마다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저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려움도 해결되는 감사의 역사가 일어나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그 행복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큰 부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보혈로 씻으신 새로난교회 하나님께서 눈동자가 하여 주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고 저들 보혈의 권세 안에서 늘 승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음의 간증, 응답의 간증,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은 감사의 간증, 예배하여 응답받은 감사의 간증, 말씀을 읽고 살면서 승리한 역사의 간증이 넘쳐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오니 하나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고 들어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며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영혼 구원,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소원하시고 십자가에서 마침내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주님, 저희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온 자마다 보혈로 정결케 해주시고 아들 삼아주시는 엄청난 복을 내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각자 기도하겠사오니 저희의 기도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시고 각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는 모든 기도에 귀 기울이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